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빵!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이제 그 스타리아 9인승 라운지 차량, 풀옵션 차량이 지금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는데 원래는 시트 자체가 이게 그 recline이 안 돼요. 왜냐? 그 라운지 차량은 이제 승차감 시트를 다 좋은 걸로 썼나봐요. 그래서 원래 안 되는데 recline을 이제 시트 recline이 되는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에어매트를 쓰고 싶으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한 대 이거 맞춤식으로 하나만 만든 겁니다. 영상으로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된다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원래 이제 처음에 이제 방문했을 때는 이제 4열 시트를 앞으로 포개서 이제 하시려고 했는데 캠핑하려면은 짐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짐을 넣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4열을 탈거하고 오셨는데 이제 다신데요. 그래서 지금 보조적으로 이런 이제 그 폴딩 박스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지금 평탄화에 지금 이제 보조적으로 한 상태입니다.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쓰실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영상으로만 이제 제작이 됐다 이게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끝까지 채워서 길이가 2m 35, 2m 35면 정말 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가 2m, 2m, 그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5, 2m 35를 만든 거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옆에까지 라인까지 쫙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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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춘 겁니다. 보시면 요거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는 그 대가족 5인 가족이시기 때문에 요 정도는 해줘야 이제 써먹을 수 있다 해서 이제 만든 상태고, 여기서 이제 좀 넓게 쓸 수 있는데 아쉬운 점이 이제 5인 가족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간을 활용하셔야겠다 하셔서 1열 쪽에 지금 지난번에 저희가 전에 제작했던 그 카니발용 그리고 팰리세이드용 1열 매트를 깐 상태입니다. 저희가 봤더니 저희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 팔걸이 위쪽으로 걸었기 때문에 길이가 한 160 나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실측을 해서 이제 따로 여기에 1인용 스타리아에 잘 맞는 거를 저희가 이제 그 주문 의뢰하셔서 또 이제 요거는 제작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길이만 좀 맞았으면 여기에 기가 막히게 요 지금 그, 얘만 되는 건가? 이 옵션이 엄청 좋아서 얘만 기어봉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기어봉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맞지? 우리 기어봉 있었지?
예, 예, 예.
아무튼 옵션이 좋은 차량은 이렇게 1열 매트도 잘 쓸 수 있다. 저희가 만들어 보겠다. 요걸 알려드리려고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요게 나오면 또 한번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고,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 보시면 여기 지금 그 운전석과 보조 사이에 이렇게 멋진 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센터 콘솔. 그래갖고 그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영상으로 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빈이었습니다. 밥 먹어야 돼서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